안녕하세요. 일 분 파주부동산 경의선부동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도라산역, 구장단역, 구장단면 사무소 인근 소형 토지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해당 토지는 한국전쟁 전까지 구장단면 사무소로 쓰였던 곳과 직선거리로 팔백 미터, 장단역으로 사용되었던 구장단역 부지와 직선거리로 약 일 점 삼 킬로미터에 인접해 있습니다. 구장단면 사무소와 구장단역 부지는 오백 미터 거리로 가까이 위치해 있어 이 일대가 장단의 중심지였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장단은 한국전쟁 전까지 개성과 파주 문산의 가운데에 위치해 있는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. 또한 도라산역, 남북출입사무소, 도라물류센터 부지와 직선거리로 약 일 킬로미터에 인접해 있습니다. 해당 부지는 현재 관광지로 활용되고 있는 도라산역과 개성공단이 가동되었을 때 활성화되었던 남북출입사무소, 남북 간 철도 화물수송을 위해 조성되었던 도라물류센터가 위치해 있습니다. 지적상 도로가 접해 있는 토지이며 투자하기 좋은 소형 토지입니다. dmz토지 소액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